몇 개 안 남았어요. 우리 적어도 보자. 적어도.
적어도가 끝이에요.
적어도 한 다음에 사전식 있는데 사전식 살짝 하고.
아, 쉬는 시간 적어도 하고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적어도 하고.
그러면 지금?
우리 적어도 사전식이랑 숫자 나열까지는 해야 돼.
사전식, 사전식 너무
적어도.
그거 하고 집에 가요.
싫다.
그거 하고 적어도 조합은 하고 가야 돼.
아, 근데 쉬는 아, 조합도 오늘 해요?
적어도. 조합도 오늘 하죠.
왜요? 오늘 순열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오늘 적어도 순열과 조합하는 거죠.
적어도 하고 쉬는 시간이죠.
아니, 적어도 하고 순열 쉬는 시간이 아니라 사전식하고 뭐 자연수 만들기 하고 금방 끝나.
안, 안 그렸다.
10분이면 끝나. 10분이면. 적어도.
제 거예요.
어? 뭐라고?
10분 안에 끝내.
시간 잰다고? 아, 쌤은 잘 거라고 들었어.
54, 54분이에요.
자, 봐봐. 집중하고. 너희는 뭐라고? 너희는 스페셜. 너희는 스페셜. 자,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 7가지. 됐지? 맞아, 틀려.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 7가지.
맞아요.
뭘 맞아? 몽둥이, 맞아요.
아, 실패.
실패. 그럼 요 7팩 중에서 이제 뭐냐면 적어도 한 끝, 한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 모음이 오는 가지수를 보자. 됐죠?
네.
그럼 얘는 일일이 구해도 되는데 일일이 직접 구하기. 경우의 수 구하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뭐냐면 직접 구하기.
아, 모자.
한 땀 한 땀 구하는 거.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아까 승주가 잘 말한 전체에서
뺏기?
빼는 개념이 있어요. 요거 됐어요?
네.
그럼 이제 전체 상황을 보자. 전체 상황은 양쪽 끝을 보는 거야. 양쪽 끝에 어떤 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모모. 모모 오는 경우 있고 또 뭐 오는 경우 있어?
모자.
모자. 모자가 오고 모자. 또 어떤 경우가 있어?
어,
자모.
장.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음자음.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한쪽 끝에 모음이 오는 가지수는 뭐냐면 얘, 얘, 얘. 요 세 가지 가지수를 구하라 그 뜻이야. 이거 됐어? 그럼 요거 일일이 다 구해도 되는데 우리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해도 된다. 전체에서 뭐를?
차.
얘를 뭐 할 생각해도 돼? 빼도 된다 그 뜻이야. 요거 이해됐죠? 그래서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은 아니야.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이렇게 전체 상황을 보고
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아닌 애가 간단하면 걔를 뭐 하면 된다? 빼면 된다.
빼면
이해됐지?
네.
대부분 다 요걸로 풀고 이제 적어도라는 말이 붙어도 빼는 게 더 복잡할 때가 있어. 그러면 직접 구하면 돼. 이해됐어요? 그러면 전체 7팩에서 이제 뭐를 빼는 거야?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 그러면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 자음은 4개잖아.
네.
4개 중에서 2개 뽑아서 순서 있게 놔야 돼. 그래서 뭐야?
4P2.
잘했어! 4P. 그럼 이제 몇 개 남어? 하나, 둘, 셋, 넷, 5개. 5개는 그냥 막 배열해도 되지. 그래서 곱하기 뭐? 5팩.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7팩 따로 얘 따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요런 건 이제 인수분해를 잘 이용해야 돼. 7팩은 5팩에다가 뭐 곱하기 뭐 한 거예요?
6 곱하기 7.
6 곱하기 7 한 거잖아. 그러면 5팩, 5팩 있잖아. 5팩으로 묶어주고 6, 7, 2, 42에서 4P는 뭐야?
2분 2 100분의 4.
4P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12.
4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작아지는데 두 개만 쓴다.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돼. 그래서 적어도 됐어. 그러면 이제 사전식. 이 시간이 6분 동안 하기는 좀 곤란한데 사전식은. 사전식하고 쉬는 시간 줄게.
6분 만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니, 쌤은 설명이 되는데 너희가 못 따라올 것 같아서 안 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전식. 사전 찾아본 적 있어 없어? Dictionary 찾아본 적 있어요 없어요? 막 넘겨서 있어? 그러면 사전은 어떻게 돼 있는지 알아?
가나다수.
가나다순, 알파벳순. 됐지? 그래서 사전식 배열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알파벳 순서대로. 됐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만약에 헷갈리면 요즘은 사전 안 찾아보니까 여기다가 번호를 딱 쓰는 거야. A, B, C, D 순서는 알잖아. 그래서 1, 2, 3, 4, 5 이렇게 써놓고, 사전식 배열이라는 건 뭐냐면 작은 순서대로 나열해 나가는 거. 됐죠? 그럼 작은 수가 되려면 가장 앞에 뭐가 와야 돼?
1, 2,
A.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B가 올 수도 있고 C, D, E 이런 걸 이제 수형도라고 해요. 수형도. 그러면 A, B 왔어. 그 다음 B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또 몇 가지야?
세 가지.
그러면 A, B, C가 왔어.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두 가지.
그 다음은 한 가지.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A, B, C, D 얘가 첫 번째, A, B, C, E, D 얘가 두 번째. 이렇게 짜르르르 나열하는 게 사전식 배열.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A가 왔을 때 총 가지수 이게 몇 가지겠어? 맨 앞에 A가 왔을 때 총 가지수 5패 아니고요.
500. 아닌가? 4.
4. 4패. 4패. 왜냐면 A는 왔잖아.
아, 아.
나머지 4개 배열하는 거니까 4패. 요거야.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그래서 4패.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4패. 왜 껐어? 아직 3분 남았다. 자, 그러면 A가 왔어. 그 다음에 누가 오는 거야?
B.
B. B가 왔을 때도 몇 가지? 4패.
100.
24가지, 24가지. 이렇게 나가는 게 사전식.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으면 말하고. 그래서 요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뭐를 구하고 싶은 거냐면 108번째를 구하고 싶어. 쌤이 요즘 고뇌가 많아서 108번뇌로. 108번뇌 들어봤나요?
저를 하는 거 8. 9, 9, 2,
이 분필도 고뇌가 많구만. 시간상 우리 합시다. 그래서 108번째. 그러면 처음에 오는 게 누구라고? A. A가 왔을 때 몇 가지?
24가지.
B가 왔을 때도 몇 가지?
24가지.
C도 D도 이렇게.
44.
그러면 이렇게 하면 108 넘어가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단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일단 72개잖아.
12개. 아, 72.
그러면 D가 왔을 때 24가지 더하면 96가지잖아. 그러면 여기서 자르면 안 됐네. 아, 그게 왜 그래? 그러면 2가 왔을 때 여기다 24 더하면 108 이제 넘어가잖아.
네.
됐죠? 그래서 24 더해보면 120이니까 제일 끝에서 역으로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위에서 내려가는 걸 뭐 해보자.
120.
이거 무슨 말인지 알고 있어? E, D, C, B, A. 얘가 몇 번째라는 거야? 얘가 120번째라는 거야. 우리 108번째 구하고 싶은 거니까 위로 몇 칸 올라가면 돼?
12칸.
12칸 올라가면 돼. 네, 그렇게 해서 구해도 되고 아니면 위에서부터 내려와도 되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걸 설명해 줄게.
그게 더 간단해요.
아니, 그 자기가 편한 걸로 하면 돼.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몇 가지냐면 96가지야. 얘는 지울게요. 뭐야? 10초 남았네. 요거는 마무리하고.
네.
그래서 2. 자, 2 다음에 누가 와?
A.
A. 그러면 2A가 왔어. 요거 몇 가지?
세 가지.
요거 나열하는 거 몇 가지?
3,
6가지. 3패. 그럼 여기다 6 더하면 아직 108 안 됐잖아. 그 다음에 2. 그 다음 누구예요? 2A 했으니까 2B.
B,
그러면 2B 하면 요것도 6가지. 그래서 12, 여기다 12 더하면 108이잖아. 아, 얘는 바로 나오네. 그러면 2B 제일 마지막. 그러면 2B 마지막이 되려면 여기 그 다음 뭐가 와야 돼?
D,
D.
A, A,
맞아요. 그 다음 누가 와야 돼?
C.
C. 맞아요. A. 그래서 E, B, D, C, A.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사전식 배열. 이해됐지? 쉬는 시간 줄게. 원래 안 주는데.